어제는 초복이었는데 전국적으로 비가 왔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지역에도 간간히 내려주는 비와 그, 그리고 구름으로 그동안 뜨겁게 데펴진 이 공기를 식혀주니 참 고맙고 감사했지요. 장마철이라 앞으로도 계속 비 소식은 있을 것 같지만요. 적당한 비와 적당한 햇볕으로 고마운 날들을 기대해 봅니다. 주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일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아, 이제까지 솔로몬은 해 아래에서의 인생의 허무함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해주었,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칠 절, 칠 장, 이제 칠 장에 와서는 그 어조를 조금 바꿉니다. 마치 잠언의 말씀과도 비슷한데요. 특히 초상집과 잔치집, 이렇게 대조를 이루면서 가는 것이 이 잠언 말씀의 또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이 전도서에서도 보면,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 초상집과 잔치집에 대해서 지금 비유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지혜로운 삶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첫째, 첫째는 죽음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죽음을 준비하라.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 이 절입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것은 모든 사람이 죽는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게 전제가 되고 있고요. 그러면서 초상집에 가면 우선 어떻습니까? 초상집에 놀러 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초상집에 가는 것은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 가는 거죠. 예, 유가족들을 위로하며 또 그들의 슬픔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들의 슬픔과 함께할 때, 그럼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 또한 역시 어때요? 숙연해지지요. 울고 있는 사람 앞에서 웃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괴로워하는 사람 앞에서 박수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부모님이 돌아가셨든지 사랑한 이를 잃은 그 우울하고 힘들어하는 사람과 함께하고자 우리는 초상집에 가는 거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우리 삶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해 보게 되지요. 우리의 삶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는 앞으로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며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절에, 오늘 보면 일 절에 보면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름이라는 것은 명예와 인격을 의미합니다. 누구 아무개 이름만 딱 들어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순간 판단이 되지 않습니까? 예. 기름은 그런데 어떻습니까? 기름. 이 기름이라는 것은 부요와 재물을 상징합니다. 이 땅에서의 부유한 것들, 재물을 의미한데, 그러므로 이 땅에서 좋은 인격을 갖고 살고 그리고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 장인한 이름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상품도 똑같은 것 같지만, 상품도 똑같은 것 같지만, 여러분, 메이커와 비메이커, 메이커와 비메이커의 가치는 어떻습니까? 몇십 배에서 몇백 배, 몇백 배까지 차이가 납니다. 가격 차이가. 똑같은 것 같지만 메이커란 이름, 그 상표의 이름에 예, 그 많은 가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가진 재물의 가치를 두지 말며 우리 이름이 많은 이들에게 길이 기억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이름이 후대에도 길이 기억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우리 가진 재물에 가치를 두지 말고, 여러분 특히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 그리스도인이란 이 이름의 값을, 이름값을 하며 주의 말씀 따라 바르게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라고 말하는데요. 왜냐하면 죽음의 문제를 생각하면 우리 생각을 보다 진지하게 하게 된다라는 거죠. 죽음을 생각한다 한다면 우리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바로잡아 주기 때문이지요. 물론 슬픔보다야, 슬픔보다야 유쾌한, 유쾌한 웃음이 낫지요. 아, 우울해하면 보는 사람도 우울해지지요. 하지만 웃는 사람 보면 나도 함께 더불어서 즐거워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기서의 웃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삶 가운데 행복을 느끼는 그 웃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쾌락을 의미하는 겁니다. 세상적인 쾌락에 대해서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말 하잖아요. 먹고 죽자. 먹고 죽자. 먹고 죽은 귀신은 어떻다죠? 때깔도 좋다. 라는 말도 있죠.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 또 어떻습니까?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자, 이런 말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먹고 노는 것이 삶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루 먹어서 하루 놀, 하루 일해서 하루 먹고 그냥 없애버리는 그런 인생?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도는 세상의 쾌락을 추구하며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들, 자, 있는 것에 자족할 수 있는 것, 이런 마음, 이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에 대해 생각할 때 감사할 줄 아는 자들, 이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있는 대로 다 먹고 쓰고 없애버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 있는 것에 귀하게 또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아껴 쓰고, 그리고 나눠 쓰고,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도 언제든지 값없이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십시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고 우매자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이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당장 주님이 재림하셔도, 주님이 오셔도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는, 네, 주님 앞에 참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항상 여러분 악에 물들지 않고 세상의 악한 것에 물들지 않고 항상 긴장하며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지혜로운 자의 책망 듣기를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책망 듣기를 즐거워하라. 오 절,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근데 여러분, 사실 누구든지 칭찬 듣고 싶어 하고 존경받고 싶어 하지, 책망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예. 그러나 진실된 책망과 충고라는 것, 진실됨이라 그랬어요. 진실된 책망과 그리고 충고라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양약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잠언서 일 장 팔에서 구 절, 잠언서 일 장 팔에서 구 절, 우리 앞서 보았던 말씀 가운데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너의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너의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너의 목에 금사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삶의 경험에서, 삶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우리 이 부모 세대들의 지혜의 말, 이 지혜의 말들을 잔소리로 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좀 새겨들을 수 있는 자, 이런 자가 지혜로운 자라는 겁니다. 그런 자녀에게 주어진 축복도 있지 않습니까? 장수의 축복과 이 땅에서 잘 되는 복을 주셨어요. 예, 내 부모의 말씀을 공경하고 새겨듣고 그 말에 따를 줄 아는 그런 자들에게는 바로 이 땅의 장수의 복과 세상에서의 형통의 복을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이 같은 복은 바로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까지 주님 말씀하셨지요. 오직 주님을 주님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 주님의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그리고 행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우매한 자들의 노래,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매한 자의 노래란 듣기 좋은 소리, 아첨하는 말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첨하는 말. 하지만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책망보다는 비록 그것이 진심이 아니더라도, 때로는 진심이 아니더라도 알면서도 아첨하는 말 듣기 좋죠. 예, 립서비스라고 하죠. 립서비스. 입에 사탕 발린 말, 이런 말들 싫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 의도를 뻔히 알면서도 그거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솔로몬 하지만 이런 말을 주의하라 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입니다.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기 때문이다. 불타는 소리다. 여러분, 가시나무 불 태우면 어떻습니까? 따닥따닥따닥 막 소리 난다. 그죠? 예. 가시나무 탈 때 요란한 소리를 내고 급히 타고 급히 꺼져버립니다. 급히 불에 탔다가 금방 꺼져버려요. 이처럼 우매한 자들의 아첨과 악인들의 거짓된 위로는 헛되다는 겁니다. 그 아첨하는 소리 다 목적이 있거든요. 지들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그런 말인 것이지 절대로 내게 유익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들에게 유익한 것을 얻기 위해서, 무엇인지 얻어내기 위해서 그렇게 사탕 발린 말을 하는 거지요.
우매한 것, 헛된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잠깐의 위로일 뿐에, 뿐이지 곧 사라져버리는 우매자의 노랫소리, 사탕발림의 소리를 가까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첨이나 칭찬하는 말보다 차라리 책망하는 소리, 좀 불편해도, 좀 듣기 거북해도, 그러나 내게 양약이 되는, 예, 오히려 그러한 불편한 소리, 지혜자의 책망, 예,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냥 책망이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의 책망 듣기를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죠. 칠 절입니다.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지혜자조차도, 지혜로운 사람조차도 분별력을 상실하게 만들어요. 멸망의 길로 가게끔 이끌어버린다는 거예요. 뇌물이라는 것이요, 탐욕이라는 것이요. 탐욕이라는 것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한다. 이것은 사실 솔로몬이 스스로를 돌아보며 지금 말하는 거예요. 솔로몬 본인이 그랬거든요. 솔로몬 본인이 그것을 세속적인 그런데 욕심으로 채워버리는 이러한 솔로몬. 솔로몬이 어떻습니까? 일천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며 얻게 된 것이 바로 지혜 아닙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 지혜를 어떻게 사용합니까? 자신의 세속적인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하였고 우상숭배도 서슴없이 하였습니다. 우매자로 된 것은 한순간이었어요. 하나님께 받은 지혜, 지혜로운 솔로몬. 그러나 어리석은 자, 우매한 자가 되는 순간은 바로 한순간이었단 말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늘 깨어있어서 듣기 좋은 말보다는 지혜자의 책망 듣기를 오히려 즐거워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정치인들도 마, 마찬가지예요. 위정자들도, 대통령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만 갖다가 예, 쓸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때로는 듣기 싫어하는 말들 하는 그런 사람들, 취거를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을 곁에 두는 그런 자가 지혜로운 대통령이요 왕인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몸담았던 그런 직종에 있는 사람들만 다 갖다 불러 모아서 그렇게 세우는 것 옳지 않지요. 때로는 나를 싫어하는, 내가 여당이었다 한다면, 여당이라면 야당의 사람도 쓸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오늘도 우리는 여러분 축복의 말씀만이 아니라, 축복의 말만이 아니라 오히려 때로는 책망과 심판의 말, 이것도 듣기를 좋아해야 될 것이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축복의 말씀보다 책망과 때로는 심판의 말씀을 더욱더 귀담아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이것이 바로 허무한 인생을 지혜롭게 만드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달게 받고 그리고 말씀을 깊이 새기면서 바르고 옳은 길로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벌써 또 한 주간의 절반이 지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요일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세상 것에 귀 기울였던 소리를 다시금 하나님 음성 듣기에 즐거운 소리로 그 자리로 옮겨가게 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쓴소리도 달게 듣게 하여 주옵길 원합니다. 우리 쓴소리 지혜자의 책망이 우리에게 더욱더 양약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첨하는 소리에 아버지여 즐거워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 아버지여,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 듣고 회개하며 더욱더 거룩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